에스겔 2장 1절. 그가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 네 발로 일어서라 내가 네게 말하리라 하시며 그가 내게 말씀하실 때 그 영이 내게 임하사 나를 일으켜 내 발로 세우시기로 내가 그 말씀하시는 자의 소리를 들으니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 내가 너를 이스라엘 자손 곧 패역한 백성 나를 배반하는 자에게 보내노라. 그들과 그 조상들이 내게 범죄하여 오늘까지 이르렀나니 이 자손은 얼굴이 뻔뻔하고 마음이 굳은 자니라. 내가 너를 그들에게 보내노니 너는 그들에게 이르기를 주 여호와의 말씀이 이러하시다 하라. 아멘. 에스겔 1장에서는 에스겔의 그 환상 이야기가 나옵니다. 네 생물이 날개를 달고 성령이 어디로 인도하시든지 인도함을 받는 그 생물의 머리 위에는 하늘 보좌 예수님이 앉아 계신 그 환상을 보게 됩니다. 2장에 바로 넘어와서 이제 연결해서 뭐라고 하시냐면 인자야, 에스겔이죠. 네 발로 일어서라. 에스겔이 뭐 장애인도 아닌데 왜 이런 말씀을 하셨을까요? 인자야, 너의 발로 일어서라. 내가 네게 말하리라. 그런데 그가 내게 말씀하실 때 에스겔이 스스로 일어난 것이 아니라 그 영이 내게 임하사 나를 일으켜 내 발로 세우시기로 내가 그 말씀하시는 자의 소리를 들었다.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사람이 직립보행을 하죠. 어떤 동물도 직립보행을 안 합니다. 캥거루도 사실 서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꼬리가 몸을 지탱하지 다리가 지탱하는 게 아니에요. 원숭이도 어떨 때는 직립보행을 하지만 계속 그렇게 하는 게 아니죠. 그냥 재주 피울 때, 잔재주 피울 때나 유일하게 동물 중에, 피조물 중에 걸어 다니며 서 있는 유일한 피조물이 사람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왜 하나님이 이렇게 사람이 직립보행을 하게 되냐? 우리가 처음 사람을, 아기를 낳게 되면은요, 걷지를 못해요. 뒤집지도 못해요. 심지어는 몸을 뒤집지도 못합니다. 그러다가 이제 조금 자라게 되면 뒤집기도 하고 고개를 이렇게 쳐들기도 하고 기어다니기도 합니다. 좀 더 자라면은 어떤 물건을 의지해서 붙잡고 일어섭니다. 의지해서 조금 아장아장 걷다가 또 넘어지고 그렇게 하다가 이제 드디어 혼자 두 발로 걷게 되는 거예요. 이렇게 우리가 성장 과정을 모두가 다 겪는데 왜 하나님께서 두 발로 일어서라고 에스겔에게 말씀하셨는가? 이게 도대체 무슨 의미인지를, 어떤 영적인 메시지를 주시는지를 우리가 잘 묵상할 필요가 있다는 거죠.
사람이 일어서게 되면은 어떻게 됩니까? 머리가 땅과 가까워집니까? 하늘과 가까워져요? 하늘과 가까워지죠. 일어선다라는 것은 에스겔 1장의 환상에 생물들의 머리 위에 1장 22절에 그 생물의 머리 위에는 수정 같은 궁창의 형상이 있어 보기에 두려운데 그들 머리 위에 펼쳐져 있는 거예요. 이 네 생물은 예수 그리스도와 연합되어 있는 하나님의 나라, 예수님과 연합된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 각자 각자를 말하거든요, 사실. 그래서 이 네 생물의 머리 위에 하늘이 펼쳐져 있다는 것은 항상 그리스도와 연결되고 연합된 그 사람은 그의 머리가 하늘을 향하고 있고 그의 생각과 사고와 의지가 하늘 보좌가 있는 그리스도와 연결되어져 있고 함께 내가 그 방향을 향해서 내가 삶이 진행되고 있다는 걸 말해요. 사람이 독립한다, 자란다라는 의미가요, 우리는 이렇게 생각했어요. 어릴 때는 부모를 의지하다가 이제 독립을 하면은 나 혼자 독립적으로 돈 벌고 먹고 살면서 살아갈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성경에서 말하는 인간의 성숙과 성장은 혼자 홀로 사는 것이 아닙니다. 뭐냐면은, 자, 내가 어릴 때는 걷지도 못하고 제대로 기지도 못하니까 부모의 보호와 도움을 받으면서 살아가요. 사람을 의지합니다. 눈에 보이는 것을 의지하고 살아가는 거예요, 어릴 때는. 근데 사람이 자라면은 이제 서서 걷게 되잖아요. 그래서 어른이 되면은 혼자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보이는 것을 의지하다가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으로 바뀌는 것을 말해요. 혼자 사는 게 아니고 의지하는 대상이 바뀌는 것을 독립이라고 말하는 거예요. 성경에서 말하는 성숙이라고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릴 때는 막 부모를 의지하다가 이제는 커서는 내가 돈 벌 능력도 있고 직장 다닐 능력도 있으니까 부모 의지하지 않고 나 혼자 아무도 의지하지 않고 내 힘과 내 능력과 내 지혜로 살아가는 것을 성경에서는 성장이다, 성숙이다, 독립이라고 말하는 게 아니고 뭐예요? 어릴 때는 부모를 의지하고 친구를 의지하고 어떨 때는 가족이나 물질을 의지했는데 그 사람이 정말 영이 성숙해지면은 눈에 보이는 것들을 이제 의지하지 않는 게 아니라 보이지 않는 영원하신 하나님을 아기가 눈에 보이는 부모를 의지하듯이 절대적으로 하나님을 의지하고 살아가는 것을 믿음이라고 하고 그것을 독립이라고 하는 거예요. 근데 겉으로 보니까 보이는 것이 아니라 보이지 않는 분을 의지하니까 어떻게 보입니까? 정말 혼자 당당하게 살아가는 것처럼 보인다라는 거예요. 예수님 안에 살아가는 사람들은 세상 사람들의 시각에서 보면은 아무도 의지하지 않아. 물질도 의지하지 않아요. 직장도 의지하지 않아.
정말 보이지 않는 하나님만을 의지하고 하나님으로 채우고 살아가니까 정말 혼자 당당하게 보이는 거예요. 겉으로 보면. 근데 실제 내면은 뭐예요? 절대적으로 보이지 않는 하나님만을 의지하고 살아가는 사람을 말하는 거예요. 이 상태를 오늘 에스겔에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인자야, 너의 발로 일어서라. 너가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의지하는 데 있어서 필요한 것은 너의 몸뚱아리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네 하나님이 너에게 주신 발, 너의 몸만 있으면 너는 얼마든지 이 세상에 혼자서 당당하게 하나님만을 바라보고 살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 말씀을 하시는 거죠. 자, 지금 이번 주에 어느 집사님을 만났어요. 같이 제가 이야기를 하다가 그 집사님의 아내분도 응답을 받고 하나님을 정말 열심히 믿고 사랑하고 예언도 하시고 환상도 보고 꿈도 꾸신단 말이에요. 그 또 주변에 있는 사람들 다 그래요. 그래서 제가 뭐랬냐면, 집사님 주변에 수많은 사람이 꿈과 예언과 환상으로 하나님의 말씀이 이렇다, 하나님의 뜻이 이렇다라고 계속 이야기하는데 전부 다 엉터리입니다. 전부 다 거짓말입니다. 내가 왜 그걸 과감하게 말씀드릴 수 있냐면 오늘 에스겔 말씀을 보라는 거예요. 자, 에스겔이 내 발로 일어섰어요. 일어서고 하나님 성령이 일으키셨죠. 일으키셨다라는 의미가 뭐예요? 내 발로 일어선다라는 게 금방 제가 나눴잖아요. 오직 하나님만을 의지하는 상태를 말하는 것입니다. 이건 이해가 되죠? 근데 하나님만을 의지한다라는 이 의미가 에스겔 스스로는 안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성령이 일으키셨다라는 거예요. 그럼 성령이 어떻게 에스겔을 일으키셨는가? 예수님 뭐라 하십니까? 내가 곧 길이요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갈 자가 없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내가 하나님만을 의지하고 싶어도 나는 하나님만을 의지할 수 있는 그런 믿음이나 의가 내 속에는 없어요. 없기 때문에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고 예수님을 통해서만이 보이지 않는 하나님만 의지할 수 있는 믿음이 나에게 주어지기 때문에 예수님을 통해서만이, 예수님이 길이라는 거예요. 예수님이 길이에요. 그래서 그 길을 따라서 성령이 에스겔에게 와서 에스겔을 일으켰단 말이에요. 그럼 그 예수님이 우리의 그 하나님 아버지께로 가는 길이 되시기 위해서 하신 일이 뭡니까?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승천하신 그 길이라는 말이죠. 이거는 선명한 거죠. 자, 그러면 내가 지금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다라는 것은 길 대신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과의 접촉을 가졌다, 만남을 가졌다라는 것을 전제로 합니다. 제가 내 아내에게 여보 물 좀 갖다 줘 이렇게 말하면 뭐 전화기를 통해서든 실제로 만났든지 간에 나하고 무슨 접촉이 있으니까 내 음성을 들은 거 아니에요. 그죠? 그러면 꿈이나 예언이나 환상이나 이 모든 것들은 그냥 나타난 현상일 뿐이고 본질은 뭡니까? 하나님을 만났고 하나님과의 접촉이 뭔가 있었다라는 거란 말이에요. 그러면 성경 전체가 말하는 것은 인간이 하나님을 만나는 유일한 길은 뭐밖에 없어요? 예수님밖에 없어요. 예수님 빼놓고 내가 어떤 환상이나 예언이나 꿈을 통해서 하나님을 만나는 것은 불가능하다라는 거예요. 꿈과 예언과 환상은 하나의 현상일 뿐이지 본질은 뭐라고요? 예수님이 길이 되셔서 하나님을 만나라는 거예요. 그러면 예수님이 길이 되셔서 하나님을 만났다라는 그 의미가 뭐냐면은 내 발로 일어섰다라는 거예요. 일어섰다라는 게 뭐예요? 이 세상에 어떠한 것도, 이 땅에 있는 어떠한 것도 내가 의지하지 아니하고 땅에 마음을 두지 않고 출애굽하듯이 홍해를 건너듯이 내 마음이 예수님의 죽음에 참여해서, 예수님의 죽음과 부활에 참여해서 내 마음이 세상을 벗어나서 세상과 상관이 없어져서 오직 하늘에 계신 하나님 한 분만을 의지하는 상태, 바라보는 상태에서만이 하나님의 음성이 들리고 접촉이 일어나는 것이 정상이라는 거예요. 그게 예수님이 길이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 한번 봅시다. 내가 어떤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예언과 응답을 받는데 내 마음이 일어선 상태가 아니에요. 다시 말하면 그리스도가 길이 된 상태가 아니다. 세상을 빠져나간 상태가 아니다. 어떤 상태예요? 내가 예를 들어서 사업이 잘 됐으면 좋겠다. 내 사업이 잘 돼서 성공했으면 좋겠다라는 마음을 내가 품고 있어요. 이런 마음을 품고 있는 상태에서 꿈을 꿉니다. 환상을 볼 수 있어요. 또 응답을 받습니다. 본인은 받았다고 해요. 그러면 마음이 지금 세상을 품고 있어요. 자녀를 품고 있고 사업의 성공을 내가 마음을 붙들고 있단 말이에요. 이 상태에서는 일어선 상태도 아니고 에스겔처럼 예수님이 길이 된 상태가 아니라는 거예요. 이해가 되십니까? 영인아? 이해가 되세요? 영인이가 예를 들어서 내가 멋진 남자 만나서 행복하게 살고 싶다라는 것이 영인이의 마음의 강력한 소원인데 영인이가 꿈을 꿨어. 꿈에 <laughs> 어떤 남자가 매달 며칠 날 프로포즈를 했단 말이야. 그러면 그날이 막 기다려져. 하나님이 주신 꿈이다. 그날에 프로포즈가 들어오는가 기다려보자. 그런데 지금 그 꿈이 정말 하나님이 영인이에게 주신 꿈이라면은 전제 조건이 있다 이거야. 영인이의 마음 상태가 오직 예수님만이 길이야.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길인 거야. 그러면 영인이가 기본적으로 그 꿈이 하나님이 주신 꿈이라면 좋은 남자 만나서 행복하게 살고 싶다라는 그 마음 자체가 에스겔처럼 땅에서 일어난 상태예요. 머리가 땅에 붙어 있는 상태예요.
일어난 상태가 아니에요. 예수님이 길이 된 상태가 아니라는 거예요. 이미 그 마음을 품고 있는 상태 자체가 하나님과의 접촉이 이루어지고 있지 않은 상태인데 내가 꿈을 꾼 거예요. 그리고 나는 뭐라고 생각합니까? 하나님이 주신 꿈이다라고 말을 하고 응답이라고 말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그 집사님에게 그랬어요. 내가 보니까 집사님 주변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십자가가 유일하게 하나님을 만나는 길이라는 것을 인정을 안 하고 있다. 오직 십자가만이, 예수님만이 하나님을 만나는 길이라고 인정을, 의식적으로는 인정하지만 그 의미를 모르고 있다. 마음에는 전부 다 이랬으면 좋겠다 저랬으면 좋겠다라는 이 땅에 대한 어떤 의지함과 소원함을 가지고 있는 상태에서 그리스도의 죽음에 온전히 참여하는 것이 뭔지를 모르는 상태에서 전부 꿈꾸고 예언하고 응답받고 그렇게 말하니까 다 엉터리다. 내가 이렇게 말씀을 드린 거예요. 그걸 분별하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에스겔에게 에스겔 1장의 환상이 뭡니까? 네 생물이 있는데 이 네 생물의 얼굴이 소와 사자와 사람과 독수리죠. 다 그리스도의 사역을 얼굴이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의 사람들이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영이 가는 대로 생물이 가는데 특징이 있어요. 가장 두드러진 특징이 뭐냐면 날개가 있다라는 거예요. 날개가. 생물이 날개가 있습니다. 이 날개가 의미하는 게 뭐예요? 우리는 땅에 있고 하나님은 하늘에 있는데 중간에 공중권세를 잡고 있어요. 마귀가. 세상 임금 마귀가 공중권세를 잡고 있는데 생물이 날개가 있다라는 것은 그 공중권세를 이긴 상태로 살아가는 존재라는 거예요. 땅에 있는 우리 존재가 하늘에 있는 아버지께 도달하지 못하도록 공중권세 잡은 자 마귀가 모든 생각과 우리의 소원이 땅에 딱 달라붙도록 일어서지 못하도록 누르고 있고 막고 있는데 생물은 날개가 있어요. 있어서 성령이 인도하시는 대로 그 생물이 인도를 받는 거죠. 성령이 들어올리면 같이 들어올리고. 근데 날개가 없으면은 성령이 인도해도 따라갈 수가 없어요. 그게 에스겔 1장 환상의 내용입니다. 자, 독수리도 날개가 있고 계시록에 나타나는 모든 하나님께 속한 생물들의 공통점이 뭐냐면 날개입니다. 날개. 에스겔 1장을 다시 한번 읽어보세요. 천사들도 날개가 있어요. 이 날개가 상징하는 의미는요, 제가 다시 말씀드리지만 공중권세에서 자유롭다라는 것입니다. 공중권세에서 자유로운 자만이 성령의 인도를 받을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근데 많은 사람들이 나는 살아있다, 생물이다 이렇게 말하면서도 날개가 없어요. 여전히 마음은 이 세상의 어떤 것을 소원하고 추구하고 있으면서 날개가 없으면서 다 뭡니까? 성령이 인도하시는 대로 가고 있다고 말하는 거예요. 날개가 뭐예요? 십자가를 통해서 내가 하나님께로 갈 수 있는 믿음을 말하는 거거든요. 날개가 없는데 내가 응답받았고 꿈꾸고 환상 보았다고 말하는데 에스겔 1장의 환상의 내용과는 다르잖아요. 그럼 날개 없는 생물을 성경에는 뭐라고 하냐? 짐승이라고 해요. 요한계시록에 나타난 짐승인 거예요. 천사만 날개가 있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우리는 내가 나 자신을 볼 때 에스겔처럼 내 발로 일어설 수 있는, 일어선 상태인가? 날개가 있는 상태인가? 날개가 없는데 내가 꿈꾸고 예언하고 환상하고 하나님의 응답이다 이렇게 말하는 것은 전부 하나님으로부터 온 것이 아닙니다. 자기 생각이든지 아니면 세상 공중권세 잡은 악한 영들로부터 온 거예요. 그걸 미혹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오늘 2장에는 에스겔에게 하나님이 말씀하시는데 전제 조건이 성령이 에스겔을 일으켜서 세우시고 일으켜 세우시고 나서 오직 에스겔의 마음이 세상을 떠나서 날개를 단 상태에서 하나님만을 의지하고 하나님만을 바라본 상태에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되는 거예요. 선지자의 상태입니다, 그게. 근데 에스겔의 상태가 아닌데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다라고 하는 사람은 뭐예요? 다 거짓 선지자라. 우리가 그런 경우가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다 체험을 하셨잖아요. 그러면서 그 하나님의 입에서 나오는 말씀이, 오늘 이것만 나누고 마칠게요. 3절에 보면 2장 3절에 내가 너를 이스라엘 자손 곧 패역한 백성 나를 배반하는 자에게 보내노라. 왜 이스라엘 백성을 쫄딱 다 망했는데 패역했다고 말해요? 패역하다라는 의미가 뭘까요? 패역하다라는 의미가 뭔가? 일어서지를 않는 거예요. 일어서지를 않아. 자, 이방인들 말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 모든 하나님의 율법과 제사와 계명을 이스라엘 백성에게 다 주어졌어요. 다 주어졌다라는 것은 이제 너희들은 이 세상에서, 지구상에서 유일무이하게 모든 이방인들은 눈에 보이는 것들만을 붙들고 이 땅에 속한 것들만을 의지하며 살아가는데 너희들은 보이지 않는 하나님만을 의지하면서 살아라고 선택한 민족이 선민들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이에요.
근데 이들이 패역했다라는 것은 뭐냐면 이렇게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의지할 수 있는 말씀과 율법과 계명과 선지자들을 다 보내어 주셨는데도 불구하고 끝까지 눈에 보이는 세상을 의지하고 살아가기 때문에 패역했다, 불순종한다, 나를 배반했다, 이렇게 표현을 한다. 지금 이 상태는 이스라엘 백성이요, 앗수르를 의지했다가 바벨론을 의지했다가 특히 뭘 의지하는지 아십니까? 공동체를 의지해요. 그 북이스라엘 남유다가 갈라지잖아요. 우상숭배하니까 하나님이 갈라놓은 세력을 약화시켰어요. 그런데도 우상숭배를 하니까 이제는 우상숭배라는 그 의미가 내가 속한 공동체, 선민사회를 의지하고 있었던 거예요. 예수님 시대도 마찬가지입니다. 오순절 때 예루살렘 교회를 세워놨는데 교회가 성도가 2만 명이 되니까 보이지 않는 하나님이 아니라 교회에서 행해지는 구제를 의지하기 시작했습니다. 오직 보이지 않는 하나님만을 의지하도록 만드는 유일한 공동체가 선민 공동체고 이 땅에서의 교회의 역할인데, 오히려 그런 사닥다리, 야곱의 사닥다리 역할을 하라고 만든 공동체의 기능을 완전히 뒤집어 엎어가지고 사닥다리라 역할을 해야 될 공동체가 하나님을 대신하는 의지처가 돼버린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자꾸 예루살렘 성곽을 의지하고 선민 공동체를 의지하고, 그러니까 왕들에게 너희는 말과 병거 힘줄을 다 끊어버려라. 전쟁에 말과 병거를 의지하지 마라. 왕을 세우지 마라. 그런데 왕을 세우고 말과 병거를 의지하고 이방나라하고 똑같이 더 부강한 국가, 더 부강한 공동체, 선민사회만을 추구하니까 그게 우상숭배라는 거예요. 그 마음의 표현이 바벨, 뭡니까? 바알신을 섬기는 것으로 표현됐을 뿐이지 본질은 뭐예요? 눈에 보이는 이 땅에서의 공동체를 의지한 거예요. 그게 우상숭배예요. 그래서 하나님 어떻게 합니까? 바벨론 포로로 끌려가게 만든 거예요. 완전 공동체를 회파시켜버렸어요. 예루살렘 교회를 흩으신 것처럼 핍박으로. 그래서 뿔뿔이 흩어가 이제 포로로 끌려와서 에스겔과 함께 그발 강가에 있는데도 불구하고 이스라엘 민족들은 이제는 하나님만을 의지할 수밖에 없는 상황으로 역사하셨는데도 불구하고 아직까지도 하나님 일어서지 않아요. 머리를 하늘을 향하지 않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선민 공동체를 그리워하고 세상을 의지하고 사니까 이것만큼 패역한 게 없다라는 거예요. 그게 패역의 의미예요.
아멘.
자, 우리가 십자가 복음을 계속 듣습니다. 그러니까 십자가 복음을 듣는데 십자가 자체도 이 땅을 살아가는 방법으로 의지를 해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수단으로 쓰는 거죠. 자, 내가 이 땅을 살아가면은 내 힘으로는 못 사니까, 응? 나는 힘이 없고 능력도 없으니까 예수님이 나를 통해서 사시는 것이 제일 능력 있고 권세 있고 지혜로운 거다. 그래서 내가 남편이나 아내나 자녀나 직장 생활을 할 때 내가 살지 않고 내 안에 예수님이 사시도록 내가 십자가에서 죽자. 자, 말은 다 맞아요. 그러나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신 이유는 내 마음이 이 세상을 벗어나서 홀로 서서 오직 마음을 다해서 하늘에 계신 하나님만을 사랑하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 아버지께로 내 마음이 가는 길이 되시려고 내가 곧 길이다. 그게 십자가의 본질적인 목적과 이유인데 십자가를 어떻게 지금 이용합니까? 이 땅을 살아가는 하나의 방법론으로 이용하는 거예요. 내 힘으로는 안 되니까. 예수님이 나를 통해서 사셔서 더 효과적이고 놀라운 삶을 기대하면서 십자가를 붙들고 그리스도의 죽음에 참여하는 것으로 적용을 하는 거예요. 이걸 뭐라고 합니까? 패역한 백성이다라는 거예요. 패역한 백성이라는 거예요. 내가 살지 않고 예수님이 나를 통해 살기 위해서 내가 주님의 죽음에 동참했다. 물론 맞습니다. 그러나 초점이 어디에 있어요? 예수님이 하나님 아버지께로 가는 길로서의 십자가가 아니라 더 효과적인 예수님이 나를 통해 사셔서 하나님의 뜻이 이 땅에 이루어지고자 하는 더 효과적인 방법으로서 붙드는 것이 뭐예요? 패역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사람들은 아무리 십자가에서 그리스도와 함께 죽음에 참여해도 마음이 하늘 소망이 생기지 않는 거예요. 하늘에 대한 소망이 없어요. 하늘 보좌에 안춤 바 된 기쁨과 하나님 아버지와의 교통이 없는 거예요.
아멘.
참 분별하기 힘들죠. 분별하기가 너무너무 힘들어요. 근데 에스겔에게 그 말씀을 하시는 거죠. 에스겔아, 1장의 환상을 보여주면 내 생물을 봐라. 그리스도와 연합된 생명체는 어떤 존재냐? 날개가 있다. 그 날개는 공중권세. 어떠한 세상의 소원과 가치에도 매이지 아니하고 그리스도와 연합된 상태에서 성령이 인도하시는 대로 가는 존재다.
너는 날개가 있냐? 이렇게 보여주면 너는 일어서라, 일어서라, 이제는 일어서라. 근데 일어설 힘이 없는 거예요. 어떻게 해요? 우리가 주님의 십자가를 붙들고 그리스도의 죽음에 참여했다고 하는 그 목적성이 뭐냐? 정말 내가 날개를 달고 하늘에 계신 아버지께로 가기 위한 것이냐? 그게 아니라면은 나는 십자가 복음을 듣고도 패역한 길로 가는 패역한 백성 족속이 돼버린다. 이스라엘 백성에게 율법이 주어지고 제사가 주어지고 아브라함의 하나님 선지자들이 다 주어졌는데도 그들의 마음은 끝끝내 하나님께로 가지 않고 선민사회 회복에만 집중되어 있는, 포로가 되어져 있는 이때에도. 그러니까 우리 속에 삶의 연단이 있잖아요. 하나님이 사랑하는 사람도 데려가시고 젊음도 앗아가시고 물질도 가져가시고 다 하나님이 막 죽음 직전까지 가는 거예요. 그게 성령의 역사거든요. 성령의 역사예요, 그게. 어떤 역사예요? 오직 하나님만을 향하게 하려고. 하나님 아버지와의 접촉을 가지게 하는 성령의 역사인데, 근데 그런 모든 역사들에 대해서 내가 반응하지 않고 끝까지 그럼에도 불구하고 바벨론 포로가 된 상태에서까지 이 땅에서의 어떤 공동체를 추구하고 있다면 그것만큼 패역한 게 없는 거예요. 그래서 많은 목회자들이나 선교사님들이 기독교 공동체를 추구하고 이런 공동체가 되었으면 좋겠다, 이런 교회가 됐으면 좋겠다, 수많은 의견을 제시하고 책을 쓰고 토론을 거치는데 그 본질이 뭡니까? 그 공동체를 위해서는 십자가가 필요하다, 말씀이 필요하다, 성령이 필요하다, 하나같이 그렇게 말씀을 하시는데 그 본질이 뭐예요? 눈에 보이는 사역자를 의지하고 공동체의 형제를 의지하고 사람을 의지하는 거예요. 그건 땅에서 일어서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렇게 구약시대의 구약 선민사회가 그렇게 이루어져 왔는데 바벨론 포로로 끌려간 것도 우리가 봤고 초대교회 성도들이 예루살렘 핍박을 통해서 흩어진 것도 봤는데도 오늘날도 그 비극이 패역함이 계속, 그 패역함이 배반함이 계속 연결되어지고 있다는 것을 사람들이 알지 못했다라는 거예요. 우리도 그렇게 속고 살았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 하나님이 원하시는 교회 공동체는요, 각자 각자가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통해서 에스겔처럼 일어선 사람, 날개를 달고 공중권세를 이기고 있는 사람들의 모임이지, 그 모임 자체가 의지와 신뢰의 대상이 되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의 패역함이 뭔지를 좀 더 깊이 에스겔서 2장을 통해서 저와 여러분이 분별하셔서 정말 예수님이 길이 되지 아니하는 모든 응답들, 또 꿈과 예언과 환상뿐만이 아니라 모든 응답들을 분별하실 수 있는 영분별력이 저와 여러분 가운데 주어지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빌어드립니다.
아멘.